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농업은 생명이다. 미래농은 양봉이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양봉교육중앙회 박종규입니다. 어느덧 유월 하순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십일 일은 감자를 캔다는 절기 하지가 되겠습니다. 여러 농부들은 이 하지에 감자를 캐는데 우리 양봉인은 어떤 일을 할까요? 오늘도 다섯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월동 자격군 준비입니다. 아, 우리 교재를 한번 볼까요? 자, 우리 본중앙의 교재를 가지고 계시는 분은 어, 이백칠십일 페이지입니다. 이백칠십일 페이지. 아, 요 몇 줄만 제가 어, 잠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월동 자격군 준비. 유월 중순에 이어 지속적으로 월동 자격군을 준비한다. 분봉과 계상 올리기 중 하나를 선택한다. 단상 벌통의 경우 어, 육매벌 정도가 분봉열을 방지하는 데 적합하다. 그 이상 규모의 벌통은 가상을 설치해서 관리에 들어간다. 그렇게 하면 가상을 설치함으로 인해서 분봉열을 방지되고 육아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월동 자격군 준비를 월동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지금 준비를 잘 해놔야지, 내가 원래는 한 백 군을 월동을 들어가야 되겠다 목표치를 가지고 있다면은 지금 그것을 준비를 잘 하는 겁니다. 분봉도 하실 분들 하고 매수도 저런 이렇게 잘 해서 그렇게 해나가야지 그것이 완벽하게 월동이 들어가는데, 지금 시원찮게 관리해버리면은 백 군을 목표했지만은 오십 군이나 삼십 군밖에 못 들어간다는 거죠. 그 지금 너무 부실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삼 매 내지 사 매, 그러니까 유월 말이나 칠월 초까지는 완벽한 삼 매 아니면은 사 매, 요 정도 봉군이 월동 자격군 준비에 준비를 해 놓으시면은 칠월달과 팔월달 이때 덥지만은 조금 산란해 나가면서 팔월 한 중순부터 시작해서 구월달까지 시월 중순까지 왕성하게 이제 이때는 날씨가 좀 시원하게 되기 때문에 가을벌을 아주 육아를 잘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을벌을 육아를 잘하게 할 수 있는 그 세력을 지금 잘 갖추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왜? 그렇게 해놔야지 우리 월동 들어갈 때 십이월 달에 오 매, 육 매 이렇게 월동이 강하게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렇게 부실하게 해놓으면은 그때 돼서 삼 매, 뭐 사 매, 이 매 이렇게 월동이 들어간다면은 내년 봄벌을 기대할 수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를 해라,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시고, 이제 밤꿀을 채밀하고 나면은 분봉을 많이 하려고 지금, 어, 딱 계획을 잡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원래는 지금 밤꿀이 유밀이 많이 안 된다고들 그럽니다. 꿀이 나오든 안 나오든 밤꿀을 채밀하고 난 그 시즌에 우리는 분봉을 많이 해서 봉군, 봉군수를 늘리자는 겁니다.
그래야지 그 벌통을 또 분양을 해서 내년에 또 소득을 올릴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 되고, 또 그 벌을 가지고 내년에 분양을 하지 않더라도 꿀을 많이 채비를 한다든지 이렇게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또 우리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요. 평균 작업입니다. 나온 대로 윗줄만 한번 읽어볼까요? 월동 자격군을 확보하는 가운데 분봉군의 세력 수준을 점검하면서 신중하게 시행한다. 산란이 저조하거나 일벌이 많이 회귀했을 경우 칠, 팔 매 규모의 봉군에서 봉판과 벌을 빼내고 약한 봉군에 보강해준다. 바로 이것은 월동군 준비를 위하여 유월부터 전체 봉군을 안전하게 월동 자격군을 확보하기 위하여 평균 작업, 벌 고르기 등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놨죠. 제가 뭐 크게 안 읽어보셔도 여러분도 읽어보셔도 아시고요. 자, 평균 작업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셨죠? 평균 작업이란 내 양봉장에 벌통 백 군이 있다 그러면은 그 세력이 균등하게 쫙 나오도록 해주는 것을 평균 작업이다. 근데 우리 그냥 두게 되면은 벌이란 게 어떤 통은 막 뭐 왕성하게 개상 삼상이 올라갈 정도로 왕성한 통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거는 뭐 평균적으로 가는 게 있고 어떤 것도 완전히 저조하게 떨어지는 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강군에 있는, 강군에 있는 벌을 빼가지고 여기서 설명한 것처럼 강군에 있는 봉판을 빼서 약군을 넣어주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런 약군에다가 넣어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두 매, 세 매 있는 데다가 봉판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벌은 털어버리고 봉판을 넣어주시게 되면은 그 벌이 한 판이 퍼져나오게 되면 여기 만약 두 매가 있었다. 그럼 그 투자로 삼 매가 되니까 바로 탄력을 받아서 이 통도 빨리 다른 통과 같이 균형 있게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평균 작업 이렇게 왕성통이 있습니다. 여기 걸 갖다가 또 여기서 또 머리, 너무 무리하게 빼버리면 이 통이 또 잘못하면 망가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한 매씩 빼서 약한 봉군에 보태기 해주는 것을 평균 작업이다. 내 양봉장의 전체 봉군수를 비슷하게 이렇게 골고루 해주는 것을 평균 작업이다. 이렇게 합니다. 대신에 너무 절대로 무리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여기서는 잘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 어, 백칠십이 페이지에 보시면은 어, 도봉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 사진에 나온 것처럼 그 교재에 있는 사진을 보면 많이 죽어 있는 것도 보이고 있습니다. 도봉이 나면 벌통 앞에서 이렇게 왕성히 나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막 빙빙 돌고 벌써 도봉이 일어났다는 걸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벌 보고 오니까 벌통 앞에 이런 게 보이더라. 아, 벌도 몇 마리 죽어 있고 이거 뭐 이상하게 청소해 놓은 것처럼 소비, 소비를 막 끌고 먹고 내놓은 것처럼 이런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거는 벌써 도봉을 당한 흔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도봉이 왜 이렇게 생기느냐? 아, 이유가 있겠죠.
우리가 특히 내금할 때 빈 소비라든지 식량 소비를 오랫동안 벌통 외부에 놓고 방치를 했거나, 그 다음에 우리가 사양을 하게 되는데, 에, 지금 무밀기 때는 우리가 설탕을 가지고 사양을 하게 되는데, 이때 내 양봉장에 하루에 그냥 싹 한꺼번에 다 해야 되는데, 오늘 한 오십 통 주고 나머지 오십 통 내일 주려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 사양하지 못한 봉군에서 벌써 냄새를 맡고 도봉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꼭 남의 집에 벌이 와서 도봉이 아니라 내 양봉장에서 도봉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도봉 당하는 거나 도봉하는 거나 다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흔적이라는 걸 아시고 도봉도 주의해서 해야 된다. 이런 것들도 교재에 에, 그 도봉의 조짐이라든지 도봉의 원인 요게 나와 있으니까, 아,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요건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은, 아, 요걸 좀 피해 가야 되겠구나 하는 것이 나와 있으니까, 아, 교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무지무지하게 제가 원래는 지난해보다도 더 원래는 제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낄 겁니다. 아, 뭐 아무나 얘기했으면 됐지 말이야. 뭐 중순했는데 또 하느냐? 맞습니다. 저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워낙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 년 동안 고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양봉 농가에서 다시는 이런 나쁜 체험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싶어서 한 분이라도 그런 피해자가 나올까 싶어 우려가 돼서 계속적으로 제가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지금 옥살산 기계를 보이는데 지금 옥살산 기계를 옥살산을 살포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은 옥살산 하는 시기가 아닙니다. 물론 해도 됩니다만은 추울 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반감이 되기 때문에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다른 약을 해야 되는데 있느냐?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계를 가지고 하는데 개미산을 하라는 겁니다. 자, 저번에 이제 보여드렸죠. 옥살산 그 기계에다가 요거만 딱 붙이니까 개미산, 여러분 액체된 개미산을 주사기를 넣어서 일 씨씨씩 넣어가지고 기화를 시켜서 고열로 기화를 시켜서 안으로 불어 넣어주는 겁니다. 하는 방법은 옥살산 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바로 따로 보이자면 바로 이, 이겁니다. 요거만 따로 하나 갖다 부착만 하게 되면은요, 지금 이 기계에다가 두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다. 옥살산도 쓰고 개미산도 쓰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 주사기로 요거 십 씨씨 주사기인데요, 일 씨씨씩 밀어넣게 되면은 기화가 돼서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옥살산 쓰신 분은 아실 겁니다. 옥살산을 쓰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연기처럼 증기가 쫙 나가는 게 하얗게 들어가는 게 눈에 보입니다만은 이 개미산은 눈에 안 보입니다. 옥살산같이 흰, 흰 연기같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고열로 해서 기화가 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안개처럼 아지랑이처럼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육안으로 확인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쨌건 이 주사기를 넣게 되면은 들어간다는 것만 아시고 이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계절에는 여러분들 개미산 쓰시라고 저는 권해드립니다. 자, 개미산 쓰는데 이 기계의 주사기를 이렇게 쓰셔도 되고, 또 흔히 여러분들은 지금 다 쓰고 계실 겁니다. 비가들은 여기서 헝겊을 적셔서 넣어도 되고, 또 비가드 아니라도 뭐 가지 뭐 수건 같은데 헝겊을 적셔가지고 올려줘도 됩니다. 아, 되시고 그, 어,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계속 제가 이거 소개해드렸죠. 마이트 K. 이건 이제 안전성 때문에 또 그리고 여기 또 개미산, 개미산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여러분들 이것을 쓰거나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개미산을 이 시기에 해줘라. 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개미산 쓰는 이유는요, 바로 이 시기에 가시응애를 잡아야 됩니다. 일반 응애도 못 보신 분이 있는가 하면은 가시응애도 더 적기 때문에 더 보시지 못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가시응애를 지금 이 시기에 잡지 않으면은요, 여러분들 내가 백군 목표치에 지금 가는데 월동도 갈 때 백군 절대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빨리 이 개미산을 가지고 약제 처리를 해서 가시응애를 빨리 잡아야 됩니다. 지금 유월 말 지금부터 시작해서 칠월달, 팔월달 가면요, 엄청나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게 지금 이 가시응애하고 진드기들이에요. 왜? 덥기 때문에 더 아주 창궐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에 여러분들 봉군을 제대로 유지하려고 그러면 월동 자격군 준비하고 월동을 잘 들어가게 하려고 그러면은 지금 개미산을 활용해서 가시응애를 잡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절대로 가을벌이 늘어나지 않고 따라서 내년 봄벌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꼭 개미산을 사용해라는 거는 말씀드리는데, 뭐 약재 종류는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질병관리가 가장 지금, 어, 여러분들이 하는 게 취약하기 때문에 다른 거는 다 잘 하셔, 잘 하고 있습니다. 분봉도 하고 화분떡도 넣고 또 뭐 벌도 깨울 시기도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하고 잘 하는데, 질병에 대해서 지금 딱히 제대로 알고 양봉을 하시는 분들이 극히 드물다는 겁니다. 물론 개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잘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저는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나름대로 잘 하시는 분 계시는데, 에, 지금 개미산을 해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 진드기만, 가싱이라든지 일반 우리 진드기, 응이만 잘 잡게 되면은 다른 질병은 합병증이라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그걸 이해하시면은 바로 이런 약재를 가지고 우리가 진드기만 잘 방면하게 되면은 월동 자격군을 확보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백군을 내가 월동 들어가려고 목표 잡았다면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고, 그때까지만 안전하게 들어갔다면은 내년 봄벌은 분명히 우리가 내년 봄에 봄벌을 시작할 때 뚜껑을 열었을 때 포송포송하게 그대로 잘 유지가 되고 있을 것이다. 그걸 기대합니다. 예, 그래서 질병관리, 이걸 우리가 잘 해야 되겠다. 그런데 이 시기를 놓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이 아, 좀 이따 하지, 며칠 있다 하지, 뭐 바빠서 하다가 이러다가 시간 놓치면 안 돼요. 다른 거 다 잘라야 됩니다. 다 자르고 이 개미산하는 거 이거 절대 늦추면 안 됩니다. 지금 이제 밤꿀이 끝나고 나서 분봉하려고 하는 사람도 계시고 있는데, 밤꿀이 끝나자마자 바로 약제를 하셔야 되고, 또 분봉하고 나서 분봉군에도 이렇게 약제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할 때는 꼭 룰에 의해서 적정량과 적정 온도 그런 걸 잘 여러분들이 파악해 보시고 하셔야지, 잘못하다가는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설명서라든지 잘 알아보시고 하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화분떡입니다. 뭐 화분떡도 여러분 뭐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했는데 에, 화분떡을 줄 때는 좋은 질 좋은 화분떡을 주자. 그럼 질 좋은 떡이 어떤 거냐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뭐 보통 뭐 우리가 화분떡 만들어 가서 뭐 비료 해주는 대로 대충 뭐 영양제 넣고 넣고 해가지고 만들면 됐지 않느냐. 물론 그렇게 해도 됩니다. 되는데 이 화분떡에는 바로 뭐가 많아야 되냐면 단백질이 많아야 됩니다. 애벌레도 단백질 많은 걸 먹여줘야 되고, 또 유봉이 태어나가지고 일 일령부터 십오 일령 사이에 유봉이라고 하는데, 이 유봉 어린 벌들이 계속해서 이 화분도 지금 빨아먹고 있습니다. 왜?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 신생아도 다 어머니 모유를 먹는 것은 단백질을 풍부하게 많이 먹었기 때문에 무럭무럭 잘 자라는 거예요. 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애벌레 때도 그렇고 태어나서 십오 일 사이에 유봉들이 이 질 좋은 화분떡을 먹어야지 제 수명까지 살거나 아니 제 수명 이상까지 살도록 우리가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 바로 기초적으로 여기서부터 잘 돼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부실하게 되면 제 수명까지 못 살아요. 그러니까 벌이 자꾸 늘어난, 새끼는 놓치면 자꾸 줄어든다 이거죠. 제 수명까지 이상 살게 되면은 벌이 자꾸 늘어나게 눈에 보이고, 아, 강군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런 좋은 화분떡을 먹어야지 면역력이 높아져서 일도 잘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봉군이 강군으로 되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중앙에서는 여기다가 어, 동물성 단백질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 다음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 주기 위해서 영양제 이런 것들을 그 벌에 맞는 레시피를 딱 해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벌이 기초적으로 건강히 컸다는 거죠. 그 찌꺼기 없이 깔끔하게 먹습니다. 그래서 어, 본중앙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화분떡이요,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이게 만들었잖아요. 아, 우리 화분 너무 질, 질, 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 것이 아니라 차진 겁니다. 왜 차지냐? 바로 동물성 단백질을 넣기 때문에 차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다른 그 회사에서 만든 뭐 화분처럼 다 비닐을 까가지고 소비 올려놓으니까 소비에 이 막 나중에 내가 막 낄라 그래 붙어가지고 차져가지고 막 다 묻어버리죠. 그걸 피하기 위해서 다 까지 말고 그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서리만 뺏겨가지고 딱 넣게 되면은 나중에 다 먹고 나면요, 이 비닐이 터널같이 딱 돼가지고 다 파먹고 있습니다. 양쪽에서만 해놔도 충분히 파먹습니다. 다 뺏겨놔야지만 빨리 파먹냐, 그건 아니에요.
양쪽에만 해도 충분히 예, 파먹는다. 그리고 다 먹고 나면은 이 비닐이 빈, 빈, 비닐만 남으니까 완전 터널이 돼요. 터널이. 예, 그 정도로 깔끔하게 먹습니다. 찌꺼기가 없는 것이 좋다. 여러분들 한 번씩 가끔 보면 찌꺼기 막 많아 벌통 바닥에 있고 막 소문도 막 밀어내고 막 떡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알갱이가 크게 되면요, 그렇게 돼버립니다. 우리 본중앙에서 만드는 것은 그 찌꺼기 없어 아주 깔끔하게 잘 먹는다. 아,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제 화분떡을 시월달 월동벌을 확보할 때까지는 화분떡을 지속적으로 주셔야 됩니다. 화분이 들어오더라도 외부 화분이 있더라도 넣어놓으십시오. 그럼 화분이 계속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죠? 특히 이제 곧 칠월달 되면은 지금부터 칠월달을 무밀기라고 합니다. 이때 화분이 없기 때문에 육아를 하려고 그러면 이 대형 화분이, 화분떡이 필수적이죠. 아, 이런 거를 잘 해주셔야 되겠다. 아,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질 좋은 화분떡을 먹여야지 강군을 만드는데도 도움이 된다. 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하나씩 주의해야 되고, 자, 특히 이제 곧 이제 장마가 올 거라는 것을 우리가 예측을 합니다. 그죠? 장마가 하루, 하루 뭐 하고 말지 이틀 올지 이거는 모릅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가 이 긴 장마가 이어지게 되면은 자칫하면은 식량이 부족해서 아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식량이 부족해 아사는 하지 않더라도 육아하는데 굉장히 지장이 있죠. 아, 그런 걸 피하기 위해서 이거는 뭐 여러분들 양봉원에 가면 많이 쓸 겁니다. 고체 사료 여러분들 알죠? 아, 요거를 반 개씩 잘라가지고, 아, 장마가 며칠 질 것이라고 벌써 방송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는 이미 요걸 반 개씩 잘라가지고 벌통 위에다가 한 개씩 넣어 주십시오. 그러면은 다른 꿀들을 다 먹고 나서 없을 때 이것을 먹고서라도 육아도 하고 그 다음에 연명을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장마가 그칠 때까지, 그래서 비상용으로서 이걸 해주시면 아주 유용하게 쓰-, 여러분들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왕벌 교체는요, 우리가 분봉을 할 때도 여왕벌이 시-, 어, 많이 필요하지만은 팔월 달까지는 구왕을 신왕으로 교체하는 시기입니다. 보통 오월 달부터 팔월 달 사이에 교체를 많이 합니다. 왜? 그 전에 해야 됩니다. 팔월 달, 팔월 삼십일까지 하는 것이 아니라 팔월 초부터 벌써 이, 이 벌들은요, 팔월 초 하면 우리 굉장히 더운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벌들은 사십 일을 먼저 봅니다. 사십 일 후에는 시원한 바람이 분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팔월 초부터 벌써 가을벌을 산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칠월 이전으로, 팔월 초 이전으로 우리가 구왕을 신왕으로 교체해주는 것을 다 마무리해 주시라는 겁니다. 왜? 그래야지 가을벌을 잘 산란을 하고 또 그 여왕벌이 내년 봄에도 또 산란을 잘하게 되죠. 그래서 교체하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좋은 종봉, 또 좋은 여왕벌을 바꿔줘야지 지금, 어, 산란을 잘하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해서요. 아, 여러분들과 했는데 어쨌건 밤꿀 채밀하고 나서 어, 여러분들 잘 관리를 해서 어, 내가 기대치에 맞게끔 월동 자격군 준비를 잘해서 어, 원래는 내가 기대하는 만큼 그대로 잘 갈 수 있게끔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